남자친구한테 이벤트 해주려고 산 건데 헤어졌네요. 가리님이랑 뜨밤 보내시고 사가주세요. 봉준님 취향이시잖아요. 제가 입던 메이드복입니다. 봉준님 사가주세요. 착샷 보내시면 바로 삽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있거나 아니면 갑으로 내려오는 것들, 아니면 정말 희귀하고 신기한 물품들, 아니면 정말 재미난 물품, 아니면 내가 제일 좋아할 만할 것 같은 그런 물품들 제가 다 사겠습니다. 예.
선인에 추천 한번 해주세요.
카톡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봉고나라 지금 당장 풀매입합니다. 야, 이거 위험한데라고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여러분들 뭐가 있겠습니까? 예. 그래도 좀 돌려드려야죠. 자, 이런 새끼들 가감하게 31개 보낸 새끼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차단입니다. 예. 뭐야 이거 여순 이나짱 박진우. 아니 이거 포켓몬 도감이야. 이거 닮은 꼴이야? 묘하게 다 뭔가 좀 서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 아씨, 아 개새 욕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잠시만. 아, 여기까지야? <coughs> 개희귀 포켓몬 띠부실 무려 22년 전에 모아둔 거? 와, 씨. 와, 너무 야무지게 모으셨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나 또 눈물 날 것 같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와, 이거 추억을 사는 거 아니야. 이건 정성이지. 얼마에 파실 생각이세요? 불러주시면 불러주시는 대로. 애기들 까자값만요. 아들이 둘이라.
아버지, 그리웁니다.
10 플러스 10, 20에 사겠습니다.
치트
아들 두 분이시기 때문에 20 사겠습니다.
호구 김봉준.
됐습니다. 첫 번째 판매자가 나왔네요. 첫 번째 판매자는 바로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실입니다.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20만원 낙찰 가겠습니다. 이거는 괜찮고. 봉즈리. 이것까지 구현했다고?
독일 강부입니다. 저번 주에 캔 황금 팝니다. 개고온 에디션 감정 부탁드려요. 10원에도 안 산다 이 새끼야. 승리와 정준영 앨범 판매합니다. 아! 남자친구한테 이벤트 해주려고 산 건데 헤어졌네요. 가리님이랑 뜨밤 보내시고 사가주세요. 봉준님 취향이시잖아요. 제가 입던 메이드복입니다. 봉준님 사가주세요. 착샷 보내시면 바로 삽니다. 읽었다. 일단 착샷 사진가까지 포함되나요? 네네, 맞습니다. 보내주세요. 형, 존시나 벨트 가운데 돌아나가는 거 알지? 존시나 벨트 사. 돌리는 거 착샷 가능? 바로 산다 진짜로.
심행한테 사는 살레기 줄 알았네.
잠시만. 존시나 돌아가는 거 인증 왔는데? <laughs> 브라보 브라보. 아우, 바로 산다. 얼마? 얼마야? 얼마야? 야, 얼마야? 존시나 얼마야 이거? 와, 엄마 이거를 해서 팔아버려? 아! 어떻게 찍어도 너무 좀 그래서 못 보내겠어요. 그냥 어떤 걸로. 아닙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 교복은 일단 봉준님만 보시고 결정해주세요.
빨리 좀 보내주세요. 제가 좀 현기
아이구야. 저 새끼 주작 같은데? 형들? 인정?
하나 찍어.
맞지? 아, 저 새끼 구라야.
네가 팬서비스로 베푼다면서 싸게 살려고 하니깐 지금까지 3개밖에 못 산 거지.
아니, 싸게 사는 게 아니, 야! 띠부띠부씨 20만원에 사고, 그 다음에 저기 그 뭐냐, 다른 것들 막 15,000원에 사고 막 그랬는데 싸게 산 건 아니고 호구는 될 수 없으니까. 피카츄 그거 형 몸통 반만한 피카츄 그 뭐냐 33만원에 인터넷에 산다고? 아, 그래? 야, 그러면 그 피카츄 35에 살게. 피카츄 35에 살게. 다시 카톡 줘봐. 그래도 시청자들 거 사드려야지. 호구는 될 수 없으니까. 봐봐. 저기 그 뭐냐, 비싸게 사면 호구라고 욕하고, 싸게 사면 이거 그거라고 욕하고. 에라이 퇴 이 새끼다.